가만히 기다리면 이게 생길 거야. 개인전 모드, 하드 모드. 개인전의 하드 모드입니다. 널널이하게 지어, 널널이하게. 자, 좋습니다.
어떻게들 지내세요?
자, 성큰 공업 해주고.
반갑습니다. 어떻게들 지내세요?
자, 준비가 다 되면은 여기 있는 시민을 넣으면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이제는 개인전으로 하겠어요. 씹새끼들 더 이상 참아줄 수가 없어. 내가. 내가 니들 똥 싸는 것도 이제 참는데 한계가 있지. 뭐야, 누구 벌써 피가 왜 저래?
안녕하세요.
아니 뭐 한, 벌써 한 명 갔어? 아니 배치 시작도 안 했다고? 아니 아직도 배치 시작을 안 하면 어떡해! 괜찮아, 다음 판 기회 있어. 다음 판에 들어와서 하면 돼.
아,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러니까 아니 그 그걸 만들었어야지. <laughs> 성큰을 만들었어야지. 자, 여유롭게 잘 받고 있습니다. 음,
어떻게들 지내세요?
좋아요. 내가 전에 럴커 뽑았다가 놓쳤지? 이번엔 뭘 뽑아야 되나?
어떻게들 지내세요?
오버로드에 수송된 채로 영웅 변환을 하면 어쩌고저쩌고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그렇지!
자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이제 천천히 해주고. 어, 중기 수업 샵 곱하기 이 일육일육.
어떻게들 지내세요? 껌이지.
자, 저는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거 가스 게임도 잘하면은, 아, 이거 가스 게임을 어떻게 하더라? 가스 게임 뭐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복권으로만 나오나? 아, 이거 영웅을 뭘 뽑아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
영웅 뭐가 효율이 좋을까? 스파크. 롤커는 개똥 쓰레기, 병신, 찐따, 똥꼬, 등신. 뮤탈할까?
반갑습니다.
음... 사백오십에 구십. 공중 유닛이 좋을 것 같기는 한데.
안녕하세요.
레디 좀 해주시오.
알았어요.
여기 깊숙하게 이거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. 자, 저는 이제 그 업그레이드를 좀 천천히 해주긴 해줘야 될 것 같죠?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 음, 에스씨브이가 백육십, 사백팔십사, 육백육십육, 백오십, 영, 백오십, 백이십팔. 방업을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된다는 것이지?
어떻게들 지내세요?
음, 공업을 한 효과는 보는군요.
뭐죠?
아니, vessel은 왜 있어야 되지? Sunken 개수 백육십 개까지 되는데 지금 오십칠 개 있네.
반갑습니다. 거미지.
자, 준비 완료. 한 줄만 더 만들어도 되겠다. 놓칠 것 같아. 왜 이렇게 불안해? 어디서 성큰 터지는 소리가 나? 응, 한 줄만 더 만들자.
반갑습니다. 알았어요.
Sunken 여기 사이사이로 이 저글링 같은 애들 지나가는지를 모르겠네. 이거 이유디라서 못 지나갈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못 지나가게 돼 있을 것 같단 말이지.
안녕하세요. 거미지.
껌이지. 초반에는 성큰만 해도 쉽게 막을 수 있죠. 그렇지. 아, 이거는 성큰 디펜스 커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난 일단 성큰부터 꽉 채우겠어.
아, 저 방송 시간 씨부랄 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! 아직도 여섯 시간이야. Nightmare Wizard. 제 길막 확인하는 애는 지나가네.
반갑습니다.
저 녀석이 지나가는 걸 보니 막긴 막아야 되겠구만. 술 먹고 왔어? 잘했어 씨부랄 새끼야. 개 같은 새끼 자랑하고 지랄이야. 족같은 새끼. 넌 좋겠다. 놀아서 씨부랄 놈아.
안녕하세요. 예.
자, 일본 간다고? 왜? 일본이 허락했어? 일본은 무슨 잘못이야?
뭐죠?
아, 이거 안 만들어진다 지금. 다음 라운드 돼야 만들어지죠 이거.
안녕하세요. 껌이지. 알았어요. 뭐죠?
게임 느긋하게 하는구만.
안녕하세요.
십오, 십이. 이게 몇 라운드 전에 몇 up까지 하라 이런 가이드가 있었는데 탱크, 탱크 스테이지 전인가? 이백오십육. 그럼 백오십육 up을 여기 전에 하라고? 이게 씨발 되나?
이백오십육입니다. 성큼 육업 이상을 내야 됩니다. 흠. 나 Reaver Scarab 한 대 맞아갖고 이거 다 터지면은 바로 게임 꺼야 돼. 이거 리방해야 돼.
안녕하세요. 알았어요.
Scarab이 일로 날아오지 않도록 기도해야 돼. 아, 졸라 안 죽네 미친. 씨발! 아! 내 성큰 몇 개가 터진 거지? 아, 씨. 아. 개초.
뭐죠?
씨발 맵 진짜. 아, 미친 맵. 아, 이거 그냥 망했잖아 이거. 아니 미친 진짜. 하, 정도껏 해야지. 씨. 야, 씨발 성큰 몇 개가 날아간 거야. 아, 진짜 미쳤다 진짜. 아니 이십 개 넘는 거 같은데? 와, 씨.
반갑습니다.
이거 씨발 버텨지나? 아, 다음, 지금 다음 라운드부터 못 버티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출혈이 너무 컸다. 아, 씨발 최대한 안 때리라고 이렇게 넓게 해놨는데, 아, 지랄났다고 그걸 또 때리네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어디다가 쌌든 똑같아.
안녕하세요. 예, 그렇게 하죠.
아, 진짜 씨.
성큰 개수 좀 봐야 되는데. 아, 씨발 이거 놓치면 답이 없거든요? 놓친다. 그거 성큰 깨져갖고 놓친다.